요즘 내가 공무원들이 이래저래 저한테 안 하던 연락을 하거나 만나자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뭐 이유는 뻔한 거 아니겠어요?
음, 음.
근데 그분들을 만날 때마다 내란을 겪은 공무원들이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생기면 절대 당신 말 우리 따를 수 없다라고 하면서 들고 일어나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냐. 안 한다고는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답을 할 줄 알았거든.
음.
답을 못 해요. 여전히. 또 그럴 거다. 사실은 내란이라는 게 왜 벌어졌습니까? 민주주의가 중요하고 국가의 헌정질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벌어질 수 없는 게 내란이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내 이익이 중요하다.
네.
그래서 벌어진 게 내란이잖아요.
음.
그리고 거기 동조한 놈들은 왜 그런 거예요? 헌법이고 뭐건 간에 내가 여기서 센 놈한테 붙어야지 내가 불이익을 덜 받는다.
그렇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내란 세력이 진압되고 내란 세력이 뿌리 뽑힌다고 하는 거는 그런 식의 기회주의, 민주주의에 대한 일종의 부정, 이런 의식이 사라져야 되거든. 특히 공직자들한테는. 근데 다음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시민들보다 먼저 공무원들이 뛰어나가서 국회를 지킬 수 있겠냐. 공무원들이 그러겠어? 이런 생각이 들잖아.
네, 그렇죠. 그런 생각 들죠.
이게 아니라고. 이렇게 되면. 이건 진짜 아니라고요.